예전에 Homecoming Day라고 해서 그때 7명이 왔습니다. 여기 계시는데.
종양으로.
근데 오늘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는 8명이 더 안 계셨나?
15명입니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냥 우습게 얘기로 한마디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영어를 많이 썼대 그동안에. 말은 나한테 잘 돼서 <laughs> 그랬다고 그랬는데 어디서 외국인이 오면 딱 이 친구가 전화를 받으면 손주라고 그래, 아니 아들이라고 할까? 애놈들이 아버지 발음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 짝수로. 근데 그 소리 하니까 생각이 나서 다시 우습게 얘기해. 영어, 서울시 영어 장학사면 그래도
일가견 있죠. 예.
있잖아.
네.
그리고 정년 퇴임했어.
예.
걔 손주한테 너 이리 와 영어 가르쳐줄게. 걔 한마디 뭐라고 했더니 할아버지 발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laughs> 영어 장학사도 그런 소리 들어서 이건 기억이 많아. 나도 손녀가 있는데 왜 손녀가 <clears throat> 딸이 잠깐 중학교 들어갔으니까 저희 애들 좀 가르치래. 중학교 1학년 들어갔는데 난 뭐 무심히 걔 교재만 하나 줬지. 걔 보면은 뭐 문제도 있으니까 나도 봐야지 알지. <laughs> 보지도 않고 어떻게. 한참 나도 보는데 몇 번 했더니 아유 할아버지한테 갑갑해서 영어 못 배우겠더라. 그걸 배우려면 나도 교재를 가지고 미리 해가지고 척척 가르쳐줘야 된다. 근데 속으로 아이 잘 됐다. <laughs> 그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때 아무것도 모르니까 내가 영어를 가르친 게 잘하는 줄 알았지. <laughs> 요새 같으면 이거야.
잘하셨어요.
아, 선생님, 솔직히 그때도 다 알았어요. 선생님 이러실까봐.
어 진짜야?
알았죠.
영어 영어나 좀 알았구나.
심성훈 생각이 난다. 심성훈. 호영이 선생님 그 만화처럼 딱.
그리고 저기서 술 먹으면 내가 카바레를 데리고 가서 지인들이 오라고 그랬다 그랬잖아. 나도 양심이 있어. 22회 가면 한창 먹고 룸사롱이는데 생전 처음 가봤어. 이 새카만 애들이야. 야, 이 애네들하고 어떻게 술 먹냐? 여기서 마담 오라고 그래, 사장. 여기 마담도 23, 28밖에 안 되는데요. 그래서 나 튀어나왔어. <laughs>
거의 못 믿겠는데요?
어?
거의 못 믿겠는데요?
22에 내 데리고
아니야.
아, 절대 튀어나오신 분이 아닌데.
사관에 가서 여기서 제일 나이 많은 사람 데려오라고 그래갖고
그게 내가 얼마나 양심적이냐.
그러시더라고.
눈사람 모시지 말고 과부처럼 모시고.
도덕교육을 한번 할게요.
네.
중국의 성인이라고 그럴까, 뭐 선각자라고 그럴까, 공자, 맹자, 뭐 순자, 주자, 뭐 다 있잖아.
영자도 있습니다.
근데 성선설을 얘기한 사람이 누구야? 성선설.
영자입니다.
맹자. 맹자.
맹자.
맹자?
선악설을 선
순자.
순자.
어휴, 나 또. 그러면 선설하고 선악 사실은 인간이 두 가지 다 가지고 있다고. 이걸 주장한 사람 누구야?
노자입니다.
응?
노자입니다.
양웅이라고 있어, 양웅. 그러면
다 자자 돌리는
그 자자가 옛날엔 존칭인가 봐.
그렇죠.
예, 선생님 자체. 유명하지 않은 사람.
그러면 주자는 뭘, 무슨 설을 주장했어? 주자.
다 주는 겁니다.
야, 여기 내 제자 맞는데. 성개방론을 주장했어. 성개방론.
개방.
야, 반장, 칠판에 이름 적었다가 저 교무실로 보내.
그러면 고자는 뭘 주장했어? 고자.
애 못 낳는 거죠.
전혀 어떻게 잘 알지? 성불구설을 주장했어.
제가 그런 말 한 적 없어요. 그런 주장한 적 없어요.
그건 내가 또 안 해.
지금 웃자고 말씀하시는 거죠?
아니, 삼국유사에 나와.
신혼부부가 있었어. 근데 부인이 입으로 들어가는데 불 좀 끄라고, 불 켜지 말라고. 왜? 아, 부끄럽잖아. 10여 년이 지났는데도 불 꺼. 왜? 아직도 부끄러워? 아니, 당신이라고 생각하면 힘이 빠져. 이상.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내가.